이곳은 중강국의 오 성급 호텔. 이곳 호텔의 한 다이아 회원 한 분이 지금 엄청 화가 나 있습니다. 자국 땅에서 자국민에게 이렇게 차가운 호텔이 한국인 그리고 외국인들에게 특혜를 주는 것 같아서 말입니다.
老外是有什么优先特权吗？我请问你的职务是什么？
啊，我是宴会厅经理。
那这个是什么？
这个是这个是那个提示客人的这个，呃，
那您过来来，老外是有什么优先特权吗？
老外，
去看一下，
你刚才是没有注意到，
是吗？呃，这边还有两位是韩国人还是什么？有什么特权吗？
一视同仁。
一视同仁呢是什么情况啊？
或者刚才里面的时候，在我们是没有注意到。
我跟您说一声啊，这种奢华酒店，我知道我是长期住，这是不是我一位的小朋友，他不懂，您没让他进去，这也明确标明了不允许拖鞋进入，对吧？他回去换了，我这有全程记录的，有老外是人，国中国人不是人吗？
是的，我知道你确认路线。
我也是你家金卡和钻石卡，那你在干嘛？
我是的，是的。
穿身耐克瞧不起他吗？老外穿着 L V 就可以穿拖鞋进入是吧？
没有没有没有，我们没有，你是
근데 이 남성은 욕도 안 하고 목청을 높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매너 있게 규정 적용을 왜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느냐 아주 정중하게 항의하고 있죠. 그러니 이 영상 속엔 호텔 식당 직원들의 매뉴얼 교육이나 운용의 실패와 그리고 그에 대한 고객의 정당한 항의가 들어있을 뿐이죠. 하지만 지금 보여드릴 이 영상은 그냥 수준 차이가 아주 심각합니다. 이 틱토커는 홍콩의 모 호텔 프런트를 찾아와서 수면용 귀마개가 있느냐라고 중국어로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아주 불쾌하게 무시를 당했다면서 그 장면을 촬영해놨죠. 내가 중국어로 요구를 했을 때는 없다라고 무시를 하더니 곧이어 영어를 사용하니까 아주 친절하게 갖다 주더라. 어떻게 홍콩인들이 같은 뿌리인 우리를 이런 식으로 무시할 수 있는 거냐? 화가 난다! 라고 말이죠.
你好，问一下有没有睡眠耳塞啊？睡眠耳塞，耳塞。哦，好，谢谢。Excuse me, uh, do you have earplug? Earplug, yeah. Okay. All right. Yeah, thank you very much.
당연히 이 영상은 순식간에 엄청난 관심을 받게 됩니다. 한 뿌리 한민족이라 여겼던 홍콩인들의 편견과 무시에 네티즌들의 마음은 아주 크게 상해버렸죠.
博主在香港一家酒店前台要求提供睡眠耳塞，前台明确拒绝，说没有。紧接着，博主用英语又去这家酒店前台询问是否能够提供睡眠耳塞，服务员非常谦卑地说有，而且以一种非常卑贱的姿势迅速的为博主提供了睡眠耳塞。你们可能忘记了，你们的祖宗是谁？你们是不是说的汉语？你们是不是华夏儿女？你们血液里边流淌的是不是华夏的血脉？
그리고 이게 민족 자부심을 건드렸나 봅니다. 피해의식, 열등감까지 발동시키죠. 차별대우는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더 해서 영어를 유창하게 할 줄 알아야지. 홍콩은 영국 식민지로 노예로 오랫동안 무릎 꿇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일어서는 방법까지 까먹은 거지. 야, 저 호텔이 어디냐? 저 지옥 뼛속에 새길 거다. 그리고 언어의 중요성을 아주 심각하게 느끼게 됐답니다. 특히 아주 뜬금없는 한국어가 재발견되는 듯한 분위기죠. 저번에 나도 중국어로 뭘 물어보니까 없다라고 대답하더라고. 근데 이십 분 뒤에 광시족 좌어로 이야기를 하니까 바로 갖다 주던데. 그 여자는 내가 한국어 쓰는 한국인인 줄 알았던 거지. 이제 영어의 중요성을 잘 알겠지? 일본어나 한국어를 써도 잘 통한다고. 중국어만 빼고. 반드시 영어, 한국어, 일본어를 쓰라고 그렇게들 다들 말을 했는데 굳이 중국어를 써가지고 저러고 있어. 한국어나 일본어를 써도 영어랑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어. 내가 한국어를 겁나게 잘하거든. 다들 따라해봐. 신발, 수면 귀마개 있어요? 한국어 배우는 게 최고인 듯. 한국어도 괜찮지. 중요한 순간에 목숨을 구해주니까. 자존감에 상처도 심하게 입고 실망도 하고 또 뜬금 한국어의 위대함에 눈뜬 듯 보이지만 어 근데 좀 이상합니다. 저 영상을 좀 자세히 보면, 영상을 조금 느리게 재생을 해서 보면 이상한 트릭 같은 게 숨어 있거든요. 저 홍콩 남자 둘이 등장했던 장면 이후에 이 틱토커는 자리를 뜹니다. 이동을 하죠. 그런데 여길 느리게 재생해 보면 아까 중국어로 귀마개를 요구했던 프론트와 나중에 영어를 사용했던 프론트는 전혀 다른 장소라는 것. 여기 프론트의 뒷배경도 전혀 다릅니다. 또 영어를 썼던 프론트에는 고객 체크인하는 자리마다 저렇게 태블릿이 배치되어 있죠. 하지만 중국어를 썼었던 프론트에는 고객 체크인하고 있는 상황에도 태블릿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 건물에 큰 홀을 두고서 왼쪽은 A 호텔, 오른쪽은 B 호텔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굳이 배경 지식이 없어도 영상 내용만 가지고도 이 정도까지는 파악이 가능했을 텐데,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 호텔은 홍콩 신계 대무산 동충지구에 있는 호텔입니다. 한 건물에 호텔이 두 개가 있어서 이용하는 사람들도 자주 헷갈려 했던 부분입니다. 한 여행객이 이런 후기를 올려놨죠.
같은 위치에 쉐라톤이 두 개야. 나는 포포인트를 예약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또 다른 동충 순마오 쉐라톤 호텔이 바로 옆에 있더라고. 같은 그룹인데 왜 굳이 호텔을 두 개로 운영 중인 걸까? 난 그걸 잘못 알아가지고 다른 호텔 입구에 들어갔거든. 사실 둘 다 같은 그룹에 소속된 회사이지만 쉐라튼은 고급, 포포인트는 중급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객층을 전혀 다르게 하고 있는 호텔입니다. 당연하게 고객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 제품이 다를 수밖에 없음은 충분히 예상 가능한 거죠. 니들이 중국어를 사용해서 무시당한 게 절대로 아니고 그냥 틱토커의 착각 혹은 대국민 사기극이었더라. 결국 문제는 너의 국적도 너의 언어도 아니었다. 결국 사람의 수준이 문제인 거였다. 한 사람은 진짜 문제를 타당하고 매너 있게 지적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은 없는 문제를 타당하게 보이기 위해서 척을 했고 자국민들을 기만했습니다. 그리고 다들 속았고요. 저런 양치기들이 많아지면 정말 차별당하고 피해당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희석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사람들은 진짜 늑대를 본 사람들의 말조차 믿지 못하게 될 겁니다. 결국 진짜 비극은 무시당하고 차별을 당하는 게 아니라 거짓에 익숙해져서 참 거짓도 구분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 그런 걸 겁니다.
你多读汉字，你的左右脑是同时在动。你去学英语，学了半天只有半个脑筋在动。所以我常常公开的讲，讲汉语的人才是全脑人。所以西方人现在又要什么开发那个脑，其实都不必要。你只要从小读汉字，你左右都很灵光，非常灵光。全世界脑筋最灵光的，就是用汉字的人。韩国人学国文学到最后只学一半，这是他们的遗憾。
유감이다라는 말을 들으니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종대왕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말이 중국과 달라 문자가 통하지 않음에 한글까지 만들어 주셨으니 한글이 아니었다면 저들과 지금 어떤 식으로 엮여 있었을지 암담하네요. 저들에겐 참 유감일 수밖에 없는 세종대왕님의 업적에 감사드리며 좀 다른 중국 레카 쉬는 시간은 다음 영상 만들러 갑니다. 응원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